제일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주변의 상권을 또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.
음.
이게 상권이라는 게 유동인구가 또 얼마나 많은지, 그리고, 어, 그 안에 상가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, 이걸 보시려면 한번 가셔서는 안 됩니다.
음.
점심 때 다르고 저녁 때 다르거든요.
음.
점심 상권, 저녁 상권 한번 보시고요. 또 주중에도 한번 가보시고 주말에도 한번 가보셔야 됩니다. 상권이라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.
어, 그 상권 다 뭐 점심, 저녁, 평일, 주중, 주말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다고 하게 되면 그런 상권이 있나요?
네. 네.
<laughs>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.
그래. 아유, 그렇죠. 쉽지 않죠. 그래서, 어, 가끔 가다가 한번 굉장히 활발할 때만 한번 가보시고 너무 잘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여러 가지 시간대를 가지고 한번 가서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음.
이게 작은 돈 쓰는 게 아니잖아요.
어, 그럼요.
엄청, 네, 모아둔 큰 돈을 쓰시는 건데 그 정도는 충분히 한 열 번은 갔다 오셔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맞습니다.
<laughs> 네.
좋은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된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
맞아요. 이건 꿀팁인데요. 비 오는 날 꼭 가보세요.
비 오는 날?
네.
어, 왜 그렇죠, 그건?
<laughs> 실제로 비가 많이 올 때 안 보이는 부분들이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.
오.
누수 흔적이 가려졌던 것들이 좀 보인다든지, 아니면 가끔 이게 지하, 반지하가 이제 상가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거기에 물이 좀 넘쳐서 들어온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비가 왔을 때 가봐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.
음. 네. 어. 음.
그리고 이렇게 그 누수에 관련된 사항은 빌딩을 매매하실 때 잔금을 치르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매도인의 책임으로, 이 누수가 발생했을 경우 매도인의 책임으로 공사를 한다 정도의 특약을 좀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. 네.
하자 보수에 대한 특약을 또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 주신 거네요.
네네.